포항 남구에서 매매가 상승폭이 컸던 아파트 탑쓰리를 알아볼게요. 삼 위는 지곡동의 효자그린 이 차 현대삼성그린입니다. 삼십일 평 거래 신고가 삼억 팔천오백, 상승폭은 팔천오백만 원으로 이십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이 위는 효자동의 효자웰빙타운 에스케이뷰 일 차입니다. 삼십오 평 거래 신고가 삼억 구천, 상승폭은 구천만 원, 삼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일 위는 대장동의 포항자이입니다. 사십오 평 거래가 육억 칠천, 상승폭은 일억 사천만 원으로 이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올해 상반기를 정리하면 대장 아파트들 위주로 가격은 소폭 상승했습니다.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좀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포항 남구 전세가 상승폭 탑쓰리입니다. 삼 위는 효자동의 효자웰빙타운 에스케이뷰 일 차입니다. 삼십오 평 거래가 삼억, 상승폭은 일억 천만 원입니다. 이 위는 효자동의 풍림아이원입니다. 사십칠 평 거래가 사억 오천, 상승폭은 일억 천만 원입니다. 일 위는 대잠동의 포항자이입니다. 삼십 평 거래가 사억 삼천백이십, 일억 육천백이십만 원 상승했습니다. 상승률 오십구 퍼센트였습니다. 간결하고 섬세한 아파트 정보 디디하우스였습니다.
구독, 구독.
It sound right, boy. Sound. Sound. Sound.